제가 오늘은 베티나르디에서 새로 나온 이 제로토크 퍼터 한번 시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베티나르디 제로토크 퍼터만의 특징이 뭐냐면 그 lie 각하고 상관없이 토크를 제로로 만들어주는 어떤 기술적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베티나르디에선 그렇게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한번 오늘 퍼팅을 객관적으로 개수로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6m 정도에서의 직진성과 방향성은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제로토크 퍼터의 가장 관건이 거리감이거든요. 16m 정도 떨어진 거리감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골프장의 천사들 모두 집중.
거리감이 약간 어색해서 많이 짧았죠. 그렇지만 1.5m 정도의 숏퍼트의 직진성으로 파 세이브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지금 거리감을 제외한 직진성, 방향성은 굉장히 양호하게 느껴지고요. 직진성은 확실히 있는 것 같은 베티나르디 제로토크 퍼터이고요. 퍼팅만 적응하면 좋은 스코어로 연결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존에도 이븐롤 퍼터하고의 인연 때문에 이븐롤 퍼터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워낙에 이제 롤링이 좋은 퍼터로 정평이 나 있고요. 피터님께서 뭘 하고 계시냐면 퍼터를 정렬을 했을 때 lie 각을 측정하는 겁니다. 이 lie 각에 따라서 toe가 들리기도 하고요, 힐 쪽이 들리기도 합니다. 이건 방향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샤프트가 내려가는 그 lie 각을 조절함으로 인해서 스트로크 할 때 페이스의 수평을 맞춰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70도로 출시가 되는 lie 각이다 보니까 기계를 이용해서 lie 각을 세워줍니다. 저는 약간 업라이트한 lie 각을 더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74도까지 샤프트를 이렇게 세워주는 작업을 지금 하는 거고요. 기계가 이제 연동이 돼서 피팅을 정밀 분석을 해주는데, 저는 이 정도로 디테일하게 측정을 해주는 경험을 처음 해서 굉장히 조금 놀라울 수밖에 없었고요.
평균 0.9도인데 굉장히 에이밍 센터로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상하로 보면 약간 위를 때린다는 거는 약간 뒷땅성이 좀 있다는 얘기죠.
네.
지금 칠 때 보면 가끔 뒤를 살짝 긁으면서 치시더라고요.
아하. 아, 뒤를 긁어서 그럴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러면 이게 조금 더 내려와야 되는 거네요.
꼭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 정도면 이 시스템 안에 이 페이스에는 다 합당한
네. 네. 야.
각각의 스피드를 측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증가되고 있어요.
네네.
죽지 않고 스피드가 증가된 속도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퍼터의 가속은 잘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지금 보면 708 m/s 백스윙에 임팩트 312, 포워드 806이면 합당한 수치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정확
오, 자신감 생겼어. 이거 측정 받는 것만으로도 저는 다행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아서 도움이 됩니다. 멘탈적으로 도움이 되지만 오히려 이거 측정해주고 완전 멘붕 오는 사람들도 있겠어요.
있습니다.
한번 방문을 하면 물론 유료입니다. 유료지만 요즘에 모든 이런 피팅 시스템은 다 뭐 유료니까 그렇지만 그 유료 비용이 전혀 아깝지 않게 느껴져요. 피팅을 한번 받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자신감과 만족도는 충분히 그만한 금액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퍼터 피팅을 꼭, 그 다음에 정밀 센서를 통한 퍼팅 스트로크의 점검을 꼭 받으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요 잠깐 사이에 데이터가 놀랍도록 좋아졌고 내가 잘못됐었던 이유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나니까 바로 또 개선된 데이터가 나오니까 심리적으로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되네요. 이걸 이제 알았어. 아, 네, 진짜 좋습니다. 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랩퍼터가 드디어 미국에서 직구를 통해서 왔고요. 오늘 이곳 비콘힐스에서 한번 투입을 시켜보겠습니다. 근데 네, 좋습니다. 일단 가장 우려됐었던 랩퍼터의 그 거리감은 지금 적응하고 있어요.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방향성에 대한 안정감. 이유는 제가 직접 피팅을 해서 라이 각과 그다음에 샤프트의 길이도 저한테 딱 최적화해서 밸런스를 맞췄기 때문에 빨리 적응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점점 마음에 들어가고 있는 랩퍼터 초콜릿 골드입니다. 랩퍼터로 첫 번째 버디 try. Nice 버디. 방향성, lie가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무조건 직진으로만 때린다라고 생각해서 쳤더니 역시나 버디. 그렇지. 중요한 파퍼시고요. 오른쪽 lie가 조금 보여서 더도 덜도 아니고 20cm 앞에 있는 홀컵에 든다 생각하고. 좋죠? 아! Not bad, not bad. 생각보다 lie가 더 있는 거예요 지금.
땡. 아, 야, 아깝다. 끝에가 왼쪽에 있었네요. 오케이, 힘이 떨어졌을 때 라이를 더 먹는다라는 진리를 잠시 깜빡했습니다. 그죠? 자, 랩퍼터의 직진성은 확실히 우수한 거, 제 마음에 드는 거는 직진성의 우수성과 그 다음에 쳤을 때 똥, 똥, 똥 요 트램볼린 같은 느낌의 타감이 약간 공을 튕겨내주는 듯한 그 타감이 굉장히 좋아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강성진 액션골프.